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, 새벽창입니다. 1월 27일 토요일입니다.
1월 27일 한국일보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재원도 타당성 조사도 건너뛴 총선 앞 GTX 발표와 달빛철도. 두 번째 제목은 사법농단 정점 양승태 1심 무죄, 국민 법감정 수긍할까. 세 번째 제목은 유권자 선택권 침해, 졸속 선거제로 기우는 여야.
1월 26일 문화일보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급기야 중학생도 정치 테러, 무관용 엄단해 확산 막을 때. 두 번째 제목은 절박한 정치개혁 제안을 포퓰리즘 보는 야의 황당 행태. 세 번째 제목은 반국익 반민생 모렴치 최악 국회 4월 총선서 싹 바꿔야.
1월 27일 조선일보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정치 품격만 높여도 정치인 연쇄 테러 멈출 수 있다. 두 번째 제목은 이 구속 막으려 총력 다한 당이 영세업주들 감옥행엔 나 몰라라. 세 번째 제목은 문재인 김명수가 쓴 사법농단 소설, 이 엄청난 책임 어떻게 질 건가.
1월 27일 한겨레에는 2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수도권 과밀 재원 대책 없이 재탕 발표한 총선용 GTX. 두 번째 제목은 사법농단, 양승태 47개 혐의 모두 무죄 내린 제19 재판.
1월 27일 국민일보에는 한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제목은 중학생까지 테러에 나서게 한 증오의 정치.
1월 27일 연합뉴스에는 2개의 실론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또 정치인 피습, 증오의 정치구조 타파의 뜻 모아야. 두 번째 제목은 재판 290번 끝에 1심 무죄 난 양승태 사법농단 의혹 사건.
1월 27일 세계일보에는 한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제목은 연이은 정치인 테러, 극심한 정치 양극화부터 되돌아봐야.
1월 27일 매일경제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15세 소년의 정치 테러, 혐오 부추긴 정치권부터 반성해야. 두 번째 제목은 일처럼 기업 value up 나서는 정부, 증시 저평가 해소할 특단 대책을. 세 번째 제목은 양승태 사법농단 무죄 선고, 법원은 신뢰 회복 계기로.
1월 27일 중앙일보에는 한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제목은 5년 동안 나라 흔든 무리한 양승태 수사.
1월 27일 한국경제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양승태 사법농단 의혹 모두 무죄, 검찰권 남용 논란 거세질 듯. 두 번째 제목은 바닥난 부 생필품, 폐쇄 경제에서 회계 올인한 필연적 재앙. 세 번째 제목은 실거주 의무 3년 유예, 미뤄온 민생법안 처리도 속도 내길.
1월 27일 서울경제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야대표 이어 여의원 피습, 어떠한 정치 테러도 용납 안 된다. 두 번째 제목은 치명적 군사행동 가능성, 다양한 도발 시나리오 대비해야. 세 번째 제목은 저성장 장기화 위기에도 경제 살리기 법안 발목 잡는 정치권.
1월 26일 헤럴드 경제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수도권 출퇴근 30분 구상, 교통복지 시대 단초돼야. 두 번째 제목은 이번엔 배현진 테러 우리 사회 진정 민주주의 만나.
1월 27일 동아일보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초중고 학부모의 매년 100만원 바우처, 저출산 핑계 선심. 두 번째 제목은 사법농단 양승태 1심 무죄, 결국 검찰의 무리한 수사였나. 세 번째 제목은 오늘부터 중대재해법 확대 적용, 자영업자 고통 안 보이나.
1월 27일 파이낸셜 뉴스에는 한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제목은 계속되는 정치 테러 막으려면 혐오 정치 종언 선언해야.
1월 27일 경향신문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중대재해법 전면 시행, 공포과장 말고 현장 연착륙 힘써야. 두 번째 제목은 양승태 사법농단 다 무죄, 제19감싸기 판결 유감이다. 감사합니다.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